자, 국제뉴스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푸틴을 만난 슈뢰더라고 하고 있는데 제가 설명이 매우 애매합니다. 기사 보고 우리 문하나님의 국제평론가 문희정 평론가의 해설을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게르하르트 슈뢰더 전 독일 총리가 독일 주간지 슈테른 인터뷰에서 크렘린궁이 협상으로 전쟁을 끝내길 원한다며 구체적인 종전 해법으로는 우크라이나의 크림반도 영유권 포기를 제시했습니다. 그러자 젤렌스키 대통령은 영상 연설을 통해서 유럽 국가의 전직 지도자가 자신들의 가치에 반하는 전쟁을 벌이는 러시아를 위해 일하는 모습을 보니 역겹다고 맞받아쳤습니다.
아직 안 죽었어. 젤렌스키
아무래도 죽어야겠어.
오래 살아있네.
너무 오래 살았어.
결과적으로 독일도 그동안 그 암암리에 계속 지원을 해왔습니다만, 우크라이나 지원을 해왔습니다만, 결과적으로 이제 손을 뗄, 손절을 하려고 하는 그 공식적인 입장을 비췄다고 봐줘요.
근데
그러니까 전총리를 이용하는 거지.
그러니까 게르하르트 슈뢰더 총리 같은 경우에는 1998년부터 2005년까지 독일 사회민주당 당수로서 총리를 역임했던 인물입니다. 이 사람은 3인당, 지금 올라프 숄츠가 3인당이거든요. 3인당이 다시 이제 총리를 하고 있는데 앙겔라 메르켈하고는 다른 당이에요. 이 슈뢰더 총리는 3인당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대표적인 친러시아 인사라고 할 수 있고요. 이 사람 사실 그러니까 독일 내에서 썩 그 어떤 대중적으로 여론이 좋은 사람은 아니에요. 아닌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슈뢰더는 굉장히 현실적인 정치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독일과 러시아 사이에 경제적 밀착 관계는 굉장히 끈끈합니다. 왜냐하면 독일이 동독이 있었잖아요. 동독하고 통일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동독은 그 전부터 소련의 위성국가로서 굉장히 끈끈했고 이게 이제 통일이 되면서 원래 독일 지역 그리고 독일 출신 인사들이 가지고 있던 어떤 소련 쪽, 러시아 쪽에 대한 영향력을 통일 독일이 버리지 않았어요. 그건 또 그거대로 활용해 가면서 서독은 또 서방국가. 이래서 사실은 독일이 전후에 빨리 발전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서방국가 일변으로 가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양쪽에서 다 받아 챙긴 거죠?
그렇죠.
이쪽 저쪽에서.
예. 어떤 면에서는 독일은 굉장히 현실적인 외교를 하는 나라였어요.
외교 잘하네.
그리고 그랬기 때문에 슈뢰더는 제가 현실적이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이거 뭐 사실 정치인한테 도덕적인 잣대를 들이댈 이유는 없잖아요. 그 사람 무슨 종교인도 아니고. 근데 이 사람은 한덕수하고 약간 비슷한 부분도 있어요. 근데 한덕수는 진짜 사익을 위해서 움직이는데 슈뢰더도 그런 부분이 있어요. 이 사람이 총리를 사임하고 나서 뭘 했냐면 로스네프트라고 러시아 국영기업의 이사회의 위원장을 해요. 네, 이사장을 하고 그다음에 그러니까 본인이 총리를 할 때 노르트 스트림 가스관 1, 2를 다 설계한 핵심 인물입니다. 러시아 쪽하고 우리가 에너지 연결해야 돼. 근데 그게 지금까지는 주효했어요. 왜? 러시아로부터 굉장히 싸게 천연가스 받았어, 지금까지. 그리고 독일이 그 혜택 제대로 봤어. 그리고 심지어 그걸 또 자기네들이 받아가지고 주변에 싸게 팔아먹어.
소매로 또 팔아먹었어.
그러니까 쏠쏠하게 챙겼어요. 이제 와서 슈뢰더 너 이게 사실은 내칠 수가 없는 게 그동안 독일도 그리고 사실은 그런 친러시아적인 부분 때문에 러시아의 거의 대부분의 건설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독일 기업이 맡아서 했거든요. 그거는 지금 뭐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졌다고 해서 독일이 어느 순간 갑자기 러시아를 끊어낼 수, 뭐 천연가스만 안 받는다고 끊어낼 수 있는 차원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어쨌든 어떤 표면적으로 보이는 게 천연가스이기 때문에 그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는 거리를 두는 모습을 보이기는 했습니다만 노르트 스트림 2의 실질적인 운영사인 노르트 스트림 2 AG라는 회사가 스위스에 있어요. 이거는 러시아 지분 100%예요. 이것도 대표 이사를 슈뢰더가 맡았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제 전쟁이 터지면서 압박이 많이 왔어요. 그래서 올라프 숄츠 총리가 대놓고 아 이제 좀 러시아 쪽 회사의 대표를 맡는 거는 이제 그만하셔야 될 것 같다. 지금 분위기가 안 좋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래도 슈뢰더가 싫은데? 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유럽 의회 차원에서 슈뢰더가 러시아 회사를 위해서 일하는 거에 대해서 반대하는 결의안이 나올 정도예요. 그래서 결국은 그런 여론에 밀려가지고 5월 말에 본인이 사임을 하기는 했어요. 근데 연봉이 워낙 세게 7억 5천만 원씩 받아 처먹었거든요. 그러니까 본인 입장에서 그건 포기하고 싶지 않은 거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전쟁 상황이 끝나면 다시 러시아와의 관계는 회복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게 옳다라고 믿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나 휴가가 지난주에 이러면서 이제 갔거든요. 가서 모스크바 가서 푸틴을 만났어요. 그리고 푸틴하고 나눴던 얘기들을 와가지고 그 독일 내의 방송국하고 잡지하고 인터뷰를 하면서 이제 그 내용이 지금 언론에 풀리고 있는 거고 슈뢰더 입장에서는 굉장히 현실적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 우크라이나한테 협상을 통해서 결국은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리고 푸틴을 그 협상장으로 끌어낼 수 있는 사람이 나밖에 없다. 그리고 우크라이나의 북대서양조약기구 나토 가입과 관련해서는 앙겔라 메르켈 총리 때부터 그건 좀 곤란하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나는 그 메르켈의 그 결정이 옳은 결정이었다라고 거기다 힘을 또 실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독일이란 사회는 어떤 사회냐면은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지원할 것인가? 라는 문제를 놓고 지면에서, 그러니까 언론을 통해 가지고 온갖 사회의 모든 석학들이 다 칼럼을 기고하면서 찬반 토론을 벌이는 대표적인 나라가 독일이에요. 거기는 철학이 발전한 나라잖아요. 그 분위기 자체가 그런 분위기예요. 그러니까 뒤에서 음흉하게 꿍실꿍실 하는 게 아니고 논리를 가지고 근거를 가지고 지면에서 싸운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토론을 하는 분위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슈뢰더가 본인도 본인의 논거를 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거기다가 대고 젤렌스키가 메르켈 네가 러시아를 그렇게 서방이 봐줬기 때문에 너를 필두로 봐줬기 때문에 우리나라를 침범한 거야, 침공한 거야. 메르켈이 틀렸어 라고 처음에 건드렸잖아요. 독일 내에서는 그건 아니야 라는 분위기 지금까지도 있는 거고요. 여전히 슈뢰더의 말을 통해서 그 부분이 확인이 되는 거죠.
결과적으로 이 정도의 슈뢰더의 발언이 이 독일 언론에서 쓰여지고 세계적으로 알려진다는 얘기는 독일은 이제 더 이상 무기 지원을 하지 않을 것으로 판단이 되는 거고요. 사실은 유럽 안에서 우크라이나가 필요로 하는 자주포를 비롯한 탱크를 비롯한 보병 무기들, 뭐 무슨 우크라이나에서 우크라이나 비행기 만들어서 제공할 나라는 없고 지금 수비적인 전략을 펼치기 위한 가장 중요한 무기가 자주포하고 탱크인데 이걸 유일하게 제작해서 대줄 수 있는 나라는 독일밖에 없거든요. 독일이 이거를 포기한 것 같아요. 심지어 독일이 제공했던 펜자호도 자주포들도 지금 고장이 난 상태인데 이거를 안 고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한테도 그렇고 빨리 무기를 더 내놔라 라고 요구를 하고 있는데 전부 다 지금 젤렌스키를 피하고 있는 입장이거든.
당연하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아무리 우크라이나가 이제 전쟁을 하려고 해도 더 이상의 전쟁 무기를 공수받을 수 있는 나라가 없기 때문에 협상을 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 올 거예요.
아니 근데 그 왜 우리가 지난주였나요? 지지난주였나요? 그 서방 국가들이 엄청나게 부어준 그 무기들이 어디로 갔는지 심지어 지금 우크라이나 내부에 있는지조차 확인이 안 된다고 얘기가 유럽연합 측에서 공식적으로 나왔단 말이에요.
그게 당근마켓에서 다 집어다가 중동에 갖다 팔았다니까 그거를.
그래서 그런가?
이렇게.
젤렌스키가 시진핑한테 대화를 요청해서 도와달라.
이게 얘도 미친 게 <laughs> 시진핑은 러시아랑
<laughs> 러시아랑 중국은
야, 우리나라에서 삥 뜯었다고 너 그냥 그 진핑 아저씨도 우리랑 비슷한 걸로 생각하면 안 돼.
너무 웃겨.
그 형 살벌한 형이야. 야, 아무튼 어찌 됐거나.
나 이 기사를 보고 나 진짜 눈을 의심했습니다.
예.
종전을 위해서 영향을 행사해달라.
그러니까 우크라이나가 대통령을 하나 병신을 하나 뽑은 게 어떤 결과를, 아니 그 뭐 우리가 손가락질을 할 수는 없어요, 우크라이나를.
지금 그렇죠.
얘가 부두교도 아닌 게 참 다행이에요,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예.
얘가 무당까지 저기 했었으면 얘도 막 손바닥에 왕자 쓰고 나타나고 이러면 정말 정신 없었을 건데, 예, 일단 얘를 빨리 치워야 세계가 조용해질 것 같아요, 이제는.
예. 예, 근데 빨리 그건 맞아요.
네.
그런데 진짜 나는 젤렌스키라는 사람이 너무 교활한 인물이고 진짜 자기 정치만 하고 있구나, 이 상황에서도 그 생각이 드는 게 뭐냐면 이 와중에 또 반역자 처벌을 계속하고 있어요. 그것도 수백 명 단위로 반역자를 처벌하고 있어요.
네.